요와의 인연이 원망스러웠다. 대나무 숲에서 검을 휘두르고 있어야 했다. 바람과 바람 사이를 가르며 정확하게 베어라. 요는 그렇게 가르쳤다. 두 눈을 가리고 활을 쏘게 했다. 눈을 가려도 화살의 소리로 과녁을 볼 수 있어야 한다. 요는 그렇게 가르쳤다. 오랜 시간 요는 준정의 일부였다. 모든 집착과 무력은 공으로 돌아가는 법이거늘 무엇 때문에 서로를 죽이려 한단 말입니까? 그리고 넘어가서 삼백일 쪽 거기부터 읽을게요. 아래쪽에. 요의 눈빛이 선뜩해졌다. 준정을 향해 칼이 날아왔다. 요의 칼이 바람을 갈았다. 준정을 몸을 날리며 바람을 피했다. 준정의 힘에 요가 뒤로 밀려 낭떠러지 앞에 섰다. 요의 검을 피하며 준정은 길게 검을 휘둘렀다. 그리고 저 마지막 부분도 읽을게요. 삼백이 쪽 마지막 줄. 준정아, 이제 내 어미를 만나겠구나. 온 힘을 다해 마지막 말을 하며 요는 준정을 향해 손을 내뻗었다. 떨리는 손끝이 준정을 어루만지는 듯했다. 요는 눈밭에 엎어졌다. 스승님. 준정은 쓰러진 채 기어서 요에게 다가갔다. 무수한 계절이 피고 지는 동안 준정은 이, 준정이 의지했던 요였다. 내 어머니에 대해 다정한 한마디라도 들려주었더라면. 단검이 박혔던 자리에서 피가 계속 흘렀다. 요는 준정을 향했던 손을 천천히 내렸다. 요의 손길이 순해져 준정을 바라보았다. 준정, 너와 함께해서 좋았다. 요의 표정엔 아쉬움도 원망도 없었다. 준정이 다가가 그 손끝을 잡는 순간 이제 되었다는 듯이 요의 눈이 스르륵 감겼다. 준정은 앞으로 쓰러졌다. 그녀의 눈앞이 희미해져 왔다. 검푸르던 바다에 붉은 빛이 일렁거렸다. 나무의 핏빛일까? 붉게 일렁이는 바다 너머로 해가 솟아오르려 했다. 숨이 찼다. 남모는 저 바닷속에서 해를 맞을까? 뜨거운 눈물이 흐르고 눈이 서서히 감겼다.